아이가 첫날 배우고 왔을 때 문을 연과 동시에 엄마 너무 재밌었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이가 재밌어 하는 교육을 지속적으로만 해줄 수 있다면 얼마든지 사교육을 대체할 수 있는 방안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수완초등학교 6학년 6반 김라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 수완초등학교 5학년 남자아이인 정후 어린이를 키우고 있는 학부모 이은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완초등학교 교장 양영희입니다.
미래 사회가 디지털 기반으로 혁명적으로 이미 변화를 시작했는데 저희 아이들은 여전히 저의 어렸을 때와 같은 교육을 받고 있어요. 학교 교육에서 깊숙하게 다루어지지 못하는 새로운 영역을 경험하게 하고 싶었고 그 경험이 즐거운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하고 싶었습니다.
디지털 새싹 캠프를 통해 소프트웨어와 인공지능 기술을 경험해보고 이 경험을 토대로 프로젝트 제목처럼 디지털 새싹을 키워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ChatGPT의 원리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걸로 한번 로봇 같은 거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네, 여기서 많은 걸 배울 수 있어서 추천합니다.
아이가 어떤 기능이나 능력을 좀 더 깊숙하게 가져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때 저희가 학원을 보내게 되는데 디지털 새싹 캠프와 같은 경우는 아이가 첫날 배우고 왔을 때 문을 연과 동시에 엄마 너무 재밌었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이가 재밌어 하는 교육을 지속적으로만 해줄 수 있다면 얼마든지 사교육을 대체할 수 있는 방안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소프트웨어와 인공지능과 관련된 많은 교구들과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의 관심과 흥미를 키워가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학생들의 관심과 흥미가 유의미한 성장이 될 수 있도록 일회성 교육이 아닌 지속적인 교육이 되고 더 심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